오늘은 제가 그동안 쇼핑했던 아이템들 중에 지금부터 여름까지 쓰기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가방, 모자, 속옷, 그리고 셔츠랑 캐리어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볼게요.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셔츠인데 제가 셔츠 좋아하는 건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화이트 셔츠는 이미 집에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여행에서 바닷가에서 막 입을 셔츠가 하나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면서도 나름대로 모양이 괜찮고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을 급하게 찾다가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생각외로 너무 괜찮아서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일단 굉장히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제가 사실 여성 쇼핑몰에서 셔츠를 구매해서 성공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감을 갖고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쉐입도 예뻤고 원단도 되게 바스락거리는 재질인데 가격까지 좋으니까 다른 컬러나 반팔로도 쟁이고 싶더라고요. 물론 다른 브랜드 제품이랑 비교했을 땐 조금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가격 대비 이 정도 퀄리티면 너무 합리적으로 잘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스락거리는 원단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통기성이 우수한 것 같지는 않아요. 기온이 오를 때 착용하니까 살짝 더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긴팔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에어컨 트는 실내에서 적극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밀로 아카이브 캡 모자 예요. 제가 이 브랜드 제품으로 이 핑크 컬러를 기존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같은 브랜드에서 다른 컬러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에 태교 여행을 다녀왔는데 마침 면세에 이 브랜드가 들어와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제가 이런 컬러감이 들어간 모자가 잘 없기도 하고 갑자기 이런 핫핑크 컬러를 하나 장만하고 싶더라고요. 이 컬러가 도전하기에는 쉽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여름에 all white에 포인트로 쓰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번 여행에 이렇게 흰색 원피스랑 매치를 했는데 확실히 코디 완성도가 조금 더 생기고 사진 찍을 때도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면세 제품이라 조금 다른 건지 아니면 요즘 나온 제품이 이렇게 바뀐 건지는 모르겠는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분홍색 제품이랑 쉐입이 살짝 다르더라고요. 제가 두상이 앞뒤로 조금 납작하기도 하고 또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귀까지 거리가 짧아서 이 폭이 너무 깊은 건 잘 안 어울리는데 이 분홍색 제품이 제 두상에 완전 찰떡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구매한 이 제품은 더 둥글고 깊은 조금 더 커진 느낌이어가지고 제 두상에는 살짝 뜨는 점이 아쉬웠어요.
지난 브이로그 영상에서 가방 사러 가는 장면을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산 가방이에요. 한창 작년에 외국 셀럽들 착장에서 많이 보이기도 한 가방이고 전체적으로 무난해서 가볍게 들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평소 무난하면서 멋진 느낌을 선호하고 시크하거나 세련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요즘 점점 가방 크기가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고민을 하긴 했지만 아무리 가방이 커진다고 해도 유행이 끝나고도 가볍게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에는 이 제품이 손이 더 잘 갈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깔끔한 모양의 이 금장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금장 부분은 실버로 된 제품도 있다는 걸 보고 매장에 방문했기 때문에 방문 전까지만 해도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실버는 한정판으로 나오기도 했고 한국에는 지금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이 골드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가죽 종류는 양가죽이 올해 새로 나와서 소가죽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올해 들기에는 아무래도 양가죽이 나아 보였지만 이 가방은 시크한 느낌으로 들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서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이렇게 딱딱한 느낌으로 소가죽을 선택했습니다. 수납 공간은 기본적으로 팩트나 립스틱 몇 가지랑 간단한 카드 지갑 정도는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꼭 열고 닫을 때는 이렇게 밀어서 위로 올리면 되고 또 닫을 때는 이렇게 껴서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삼월에 구매했어서 저는 이렇게 가죽 블레이저랑 코디를 해봤는데 금방 날씨가 더워져 버려가지고 셔츠만 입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한여름에는 화이트 셔츠나 반팔티랑 매치해도 무난하게 소화 가능하고 더 많은 스타일링 팁을 보고 싶으시다면 외국 셀럽들의 코디컷을 참고하면 좋아요. 밀리언코르 윈드브레이커 자켓인데 여기가 데님 맛집이에요. 예전에 구매를 했다가 그때 제가 살이 많이 쪄가지, 쪄있는 상태여가지고 사이즈가 안 맞아서 아쉽게 못 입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어요. 경량 소재 제품이고요. 일교차가 큰 봄이나 비 오는 장마철에 가지고 있으면 유용하게 쓰일 제품이에요. 컬러는 기본 화이트, 블랙이랑 은은한 파스텔 컬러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제품이 비 오는 날에 입기에도 좋고 봄에도 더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민트 컬러를 선택했어요. 안감이 없기 때문에 여름까지도 무리가 없을 것 같은 제품인데 착용했을 때 바로 시원한 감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루즈한데 짧아서 거추장스럽지 않았고 오히려 비 올 때 너무 길고 치렁치렁하면 옷이 비에 젖기도 하고 그래서 찝찝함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간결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링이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 있어가지고 조이고 풀기가 쉬웠고 지퍼는 하나지만 맨 끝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조금 올라온 위치에서 시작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벌어져서 예쁘더라고요. 여기저기 툭 걸쳐 입기 좋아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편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피브레노 가방이에요. 요즘 이렇게 사각 쉐입의 각진 가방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브랜드도 이런 모양의 바게트백이 가장 유명한데 다양한 브랜드에서 여기저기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이 제품은 무게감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진짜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도 손쉽게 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사이즈도 다양한데 컬러도 다양해요. 그중에 저는 이 미니 사이즈를 보내주셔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 엄청 또 미니한 사이즈는 아니라서 적당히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스트랩이 핸드랑 숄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착용할 수 있고 저는 이렇게 핸드 타입으로 드는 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 워낙에 모양 자체가 무난하기 때문에 어디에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원피스랑 함께 착용해봤는데 여기에도 잘 어울렸지만 윈드브레이커랑 매치한 룩에도 걸쳐봤는데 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블랙을 고집하긴 했는데 실물을 받아보니까 컬러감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도 여름 내내 잘 메고 다녔을 것 같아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geek chic 유행에 따라서 안경을 장만해봤는데 기본 블랙 뿔테보다는 프레임이 없는 무테나 얇은 실버 테두리로 된 안경이 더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무테를 먼저 시도해봤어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인기 있는 제품 중에 골라서 구매를 해봤고 아무래도 매장에서 직접 써보고 구매한 게 아니다 보니까 저한테 어울릴지 몰라서 반신반의했는데 역시나 안경은 너무 예쁜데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이 무테가 어울리시는 분은 이지적인 느낌이 나서 더 매력적이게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테가 없다 보니까 시원한 감도 있고 어쨌든 저랑은 안 어울려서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안경 자체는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여행 가기 전에 면세에서 뭐 살 거 없나 기웃기웃거리다가 발견한 브랜드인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도 꽤 판매량이 좋더라고요. 브랜드 룩북에서 보다시피 유러피안 느낌의 편안하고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브랜드예요. 아이템들도 감성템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임신을 하면서 요즘엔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나 아니면 이런 아이템들에게 더 눈이 가고 있는데 이제 곧 여름이기도 해서 가볍게 들 에코백이 필요했었거든요. 면세에 이 가방이랑 모자를 구매하게 됐어요. 먼저 이 가방은 모델처럼 편하게 툭 걸치기 좋겠더라고요. 네이비에 옐로우 레터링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깔끔하면서 프렌치 감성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어깨 끈이나 이 바디 부분도 생각보다 튼튼한데 이미스 에코백이랑 비교를 한다면 훨씬 탄탄하고 내구성이 좋았어요. 크기는 생각보다 넉넉한 사이즈고 안쪽에는 이너 포켓이 있어서 자주 꺼내는 간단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여행 갈 때나 피크닉 갈 때 혹은 그냥 편하게 돌아다닐 때 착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가방도 구매를 했는데 크기는 네이비보다 조금 작아요. 모델이 착용한 것처럼 청바지랑 매치하면 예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핑크 모자도 그랬지만 요즘 좀 아이템에 힘을 주고 싶다 보니 이런 컬러감 있는 제품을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이비는 조금 더 이지한 컨셉이랑 잘 어울린다면 이 빨간색은 캐주얼한 일상생활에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모자인데 이 브랜드 자체를 이번에 처음 구매해보기도 하지만 가방뿐만 아니라 모자도 예쁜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구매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 여러 제품 중에 저는 이 두 가지를 구매해봤어요. 이 연한 블루색은 밀로랑 고민을 하다가 레터링이 이렇게 진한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서 여기 제품을 골랐어요. 여름에 시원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화이트 상의에 깨끗한 느낌으로 써줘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어두운 컬러의 상의랑 착용했을 때는 대비감으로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유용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자 챙이 깊어가지고 생각보다 얼굴도 작고 갸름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짧은 것보다는 햇빛 차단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만, 만족스럽게 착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컬러는 아쉽게도 공홈에서도 품절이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브랜드가 금방 품절이 되고 또 금방 풀리는 것 같은데 보통 공홈에는 금방 금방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계절 내내 착용하기 좋고 특히 가을, 겨울에 쓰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장만을 했는데 이 네이비에 버건디 컬러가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좀 앞으로 쭉 잘 착용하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생로랑이랑 같은 날에 구매한 가방인데 저는 원래 디올 가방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매장에서 착용하고 나서 마음이 달라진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사용하려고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 재고가 없어서 못 산 샤넬백 대신에 돈이 굳었다고 남편 본인 여행용 가방으로 사용할 제품을 구매한 건데 저한테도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남녀 공용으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이게 컬러가 두 가지가 있는데 블랙은 남성용으로 나왔고 컬러가 남녀 공용이라고 하더라고요. 디올의 이 패턴이 막상 사용하니까 포인트로 눈에 딱 들어오기도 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무늬에 옷까지 되게 복잡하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화이트나 그레이 혹은 블랙, 네이비 같이 무채색 계열에 깔끔하게 톤을 통일한 코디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수납은 양쪽으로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각각 따로 물건을 보관하기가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넉넉해서 한쪽에는 부피감이 있는 팩트나 지갑류를 보관하기 좋았고 한쪽에는 카드나 립스틱 같은 걸 보관하기에 좋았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은 원가 절감 때문에 스트랩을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끈이 위빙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스트랩 부분은 조금 저렴한 티가 나기도 하고 잘 꼬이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도 가볍게 그냥 막 들고 다니기에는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여름에 브라 차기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는 임부용 브라를 찾아서 헤매다가 딱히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하지 못했고 마침 기존에 자주 속옷을 잘 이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사이즈만 큰 걸로 재구매를 했는데 그중에서 이 제품은 이번 여행 가서 너무 잘 입었던 제품이에요. 원래는 속옷 입고 그 위에 나시를 입으려고 다 따로따로 챙겨갔었는데 이 제품만 착용하면 굳이 따로 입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브라캡이 달린 뭐 이런 나시 제품들을 많이 구매해본 거는 아니지만 기존에 구매했던 제품들은 생각보다 불편한 게 많았어요. 브라캡을 지지하는 밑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서 편하려고 입는 건데 오히려 가슴 압박이 더 심해서 답답했던 적이 많았고 또 생각보다 그 부분에 땀이 꽤 많이 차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안쪽이 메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우수하기도 하고 임산부인 제가 입어도 전혀 쪼임 없이 너무 편했어요. 물론 사월에 세부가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였기 때문에 땀 흘릴 일이 많지가 않아서 땀이 쉽게 마르는지는 직접 확인할 수는 없었는데 그런 걸 다 떠나서 브라를 착용하거나 다른 브라캡보다 훨씬 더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컬러별로 쟁여서 출산 후에도 잘 입고 다니려고요. 이 제품도 여름에 유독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임부용 제품을 찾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일반인분들도 많이 착용하시더라고요. 일단 너무 편하기도 하지만 예쁘기도 해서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었고 너무 다 추천드린다고 해서 조금 민망하긴 한데 제가 임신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조금의 그 답답함도 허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 이십이 주까지는 그래도 기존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었고 사람들이 편하다고 하는 거 입어도 괜찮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슬슬 벌써 말기로 접어들기 때문에 배가 계속 불러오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이 편하다고 하는 그 기준이랑 임산부가 느끼는 편함의 기준이 아예 다르더라고요. 어차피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일반인부터 임산부까지 다 소화 가능한 제품이고요. 원래 좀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런 짧은 팬츠나 드로우즈 같은 제품이 편하다고는 하는데 막상 착용하면은 자꾸 이게 허리 위로 기어 올라가서 불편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기어 올라가는 부분 없이 몸에 착 맞았고 조금의 답답함도 허락하지 않는 진짜 너무 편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컬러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기도 하고 무엇보다 케어 라벨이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 있어서 거슬림도 없지만 좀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저는 일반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하이 웨이스트로 나온 제품도 있어서 배앓이를 좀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선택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구매했을 땐 이 제품이 없었는데 최근에 보니까 여름에 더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은 모달 소재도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고 휴가철이 오면서 여행을 많이 가실 거라서 캐리어 하나 보여드리고 갈게요. 워낙 유명한 리모와 제품이고 그중에 저는 에센셜 라인의 그린 라지 제품을 구매했어요. 리모와 제품이 워낙 유명한 게 예쁘기도 하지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다는 게 장점이잖아요. 하지만 알루미늄 제품은 튼튼한 반면에 무게감이 있는 단점이 있어서 저는 조금 더 가벼운 에센셜 라인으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알루미늄이 아니면 다른 캐리어랑 마찬가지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한번 캐리어를 구매하면 평생 보증이 돼서 부득이하게 뭐 잠금에 락이 걸려서 캐리어를 뜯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했을 때 수리를 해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은 꼭 한국이 아니더라도 각 전국에 있는 리모와 매장에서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핸들링이 굉장히 좋아서 가방 컨트롤 하기에도 되게 편했고 이 손잡이 부분이 올라가는데 단계가 다 필요 없어서 누가 들던 간에 자신의 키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소소한 기능이 전부 다 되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라인은 오리지널, 뭐 에센셜, 하이브리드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 소재랑 무게 차이도 있지만 잠금 장치 부분도 조금씩 다르고 방금 위에서 말씀드린 소소한 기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는 시즌마다 한정판으로 나오는 밝은 컬러 제품이 있고 단종 없이 쭉 나오는 제품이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은 이 두 가지 컬러가 메인이더라고요. 확실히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매장에서 봤을 때 더 예뻐 보였고 수화물 찾을 때도 눈에 확 띄어서 한 번에 찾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민트 컬러랑 조금 고민을 하긴 했는데 리모와 첫 입문이기도 하고 그래서 무난하게 그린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 태교 여행을 한 번 더 다녀올 계획인데 그때 잘 사용하고 올게요.